땅이 좀 습하네요. 원래 두 번째 갈림길을 가려고 했는데, 첫 번째 갈림길 치유의 숲을 한 번 더 가보려고 합니다. 이쪽으로 말고 저번에 봤던 그 길로 해서 다른 방향으로 도는 쪽으로, 이제는 경로를 알기 때문에 치유의 숲에 대해서 한 번 더 찍고, 시간이 나면 두 번째 갈림길까지 가고, 이번 영상은 그러면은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쪽이죠. 1603. 예전에 이쪽에서 이렇게 갔었죠. 오늘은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기 내려간 다음에 저쪽으로 해서, 그럼 산 둘레길 거의 하강 다운힐 형식이 될 겁니다. 오르막길보다는. 저번에 그 필름 날라갔던 부분이기도 한데 길 자체가 괜찮아서 그때 영상도 아쉬웠지만 이 방향으로 가면 더욱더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이쪽도 내려가는 건 처음이었는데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런 나무다리 너무 좋아합니다. 나중에 돈을 벌어서 이런 그 집을 저도 집에 어느 부분에 이런 거 조금이라도 한 조각이라도 이런 걸 어딘가에, 집 어딘가에 설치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 목공일을 아는 거, 뭐 이런 제작하는 걸 몰라서, 근데 보면 이 나무를 보면 항상 어딜 가도 같은 것 같아요. 이걸 쓰는 이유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싸서 그런 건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뭐 안 썩는다던가 저게 수명이 길다던가. 근데 하여간 어쨌든 저게 진짜 마음에 듭니다. 뒤에서 모래가 튀네요. 참 사람 한 명 보기가 힘든 곳입니다. 이 좋은 곳을 사람 한 명 보기가 힘들어요. 예, 물론 저야 전세 내면 좋지만 국가적인 낭비기 때문에 많이 오셔서 대전분들 특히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부에서도 뭐 오셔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혼자 저 혼자 타는 부류가 아니거든요. 예전에 얘기했듯이. 근데도 혼자 올 정도로 지금 여기가 좋거든요. 일단 MTB 타시는 분들은 산길 좋은 건 아실 테고, 녹색 많고, 그리고 미니벨로 그냥 임도길 갈 수 있는 깍두기 정도면 충분하니까.
단체로 놀러 오셔서 한번 한 바퀴 돌고 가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경사 가기 어마어마하지도 않고 어차피 천천히 여기는 유람하는 곳이라. 아, 저번에 이쪽으로 왔었는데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번에 여기 이후로 올라가는 영상이 날라갔었죠. 금방 내려오네요. 내려오는 거는요. 이쪽은 처음이네요. 그때도 보기만 했는데 아, 좋습니다. 이런 시설들 너무 좋습니다. 이 물놀이가 나중에 여름 되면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뭐 어떤 곳인지 모르겠지만서도 방치만 안 됐으면 좋겠네요. 너무 좋습니다. 이런 곳이 전국에 몇 군데가 있을까? 이런 게 바로 동네에 있었다는 게, 그리고 그걸 몰랐지만 이게 신기할 뿐입니다. 계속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여기를 가본 적은 없었으니까. 저쪽 길이었죠. 생태계 숲이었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 금방 연결될 겁니다. 아, 짧네요. 갈림길 2까지 가기엔 충분하네요. 여기가 생태계 길인가 생태계 숲인가 그랬었어요. 일로 올라가면 저번에 보문산 처음 임도 영상하고 맞는 그 길일 겁니다. 아, 설마 계단은 아니군요. 아, 이게 참 좋습니다. 이게 부담이 없고, 이걸 자전거 때문에 만들었다고는 생각이 안 드는데, 그냥 흔히 여러분들 타시는 티티카카나 아니면 다운 뭐 스피드가 됐든 뭐가 됐든 거기에 깍두기 타이어 끼워져 있으면 딱 이런 데 가기 딱 좋은 자전거 세팅이라고 봐요. 뭐 MTB야 얘기할 것도 없는 거고.
그렇죠? 저번에 아, 이름이 치유의 숲 산책로네요. 이쪽 지나온 길이. 그리고 무수동으로 빠지고 위로는 다시 행복숲길로 가고. 예.